이제 장착은 마친 건데요. 예, 모닝은 아시다시피 힘이 없어요. 그죠? 자, 2006년식이고요. 17만 6천 킬로고요. 어디 이제 경차가 이제 거의 힘이잖아요.
예, 아니 벌써 스타트가 틀려지네.
<laughs> 그죠?
아, 이거 드라이버에 넣었는데도 불구하고 기아는 분명히 들어갔는데 스타트를 꾹 악셀에다 딱 밟으면 그때 또 기아가 또 들어가.
네. 네. 네네. 아.
그냥 이거 뭐가 문제지?
네, 이 차가 일단은
기아가 문제인가? 뭐 이제 자꾸 이제 생각을 하다 보니까 자꾸 사장님이 그런 얘기 한 적이 있더라고요.
그렇죠.
아, 이 꿀럭거림이나 뭐 이런 이야기가 있어서 이걸 달아야겠다 무조건.
네. 네, 울컥거림이나. 또 에어컨 틀고 다녀보셨어요?
에어컨 틀어봤는데 에어컨은 아예 고바이만 만나면 아예 RPM이 뚝 떨어져 버려요.
아, 그러면 여기 오다가 고가도로 있던데 그쪽으로 우회전 해가지고 에어컨 틀고 거기 한번 쭉 밟아볼까요?
예, 예, 예. 예. 아, 그럴까요?
네, 그렇게 하고 돌아오시죠.
아, 예, 예.
어차피 이 모닝은 오로지 힘을 봐야 되니까.
예, 아주 딱 좋아요. 꿀럭거리지도 않네.
네, 기아 바뀔 때도 자연스럽게 바뀌죠.
예, 예.
네.
아, 요거 달기 전에는 60km도 간신히 올라갔거든요.
네.
아, 근데 이제 벌써 이제 다닐만 하네.
시원하죠?
예.
<laughs>
아, 기름은 뭐 먹고 안 먹고 나는 신경 안 써요. 이 차가 힘이 좋아야 돼.
그렇죠. 여기서 악셀 한번 떼어볼까요?
예.
악셀 떼어도 쭉 한번 더.
아, 맞아. 악셀에다 전에는 그냥 RPM이 여기까지 뚝 확 떨어져가지고 가질 못했는데,
네. 그래도 지금 좀 밀고 가죠.
예.
네.
아, 시원하네.
여기서 선생님 에어컨 한번 틀어볼게요.
예, 예, 예.
제가 요거를 바꿔놓고
이거 에어컨 눌러야 돼.
에어컨 누르고 켰습니다. 그러니
자, 얼른 올라가 볼까요?
일단 에어컨 벨트 소리가 나네요.
예,
네. 조금 더디긴 하지만 그래도 에어컨 틀어도 문제는 없습니다.
예. 아, 이 정도만 해도 뭐.
어우, 춥다. 에어컨 잘 나오네요.
에어컨 잘 안 틀었는데 힘이 없어서.
그래요?
예, 여름에도 잘 안 틀었어요.
올라가잖아요.
아, 이 정도면 뭐.
올라가잖아요, 충분히. 자. <laughs>
나이스예요, 이거.
자, 여기서부터 에어컨 틀고.
예, 예, 예. 환장하네, 환장해.
예.
야, 아유, 배기량 3000cc 안 부럽네.
<laughs> 안 부러운 거죠?
아, 진짜 안 부러워요.
예, 안 부러워요.
야, 이렇게 브레이크 밟고 기아가 떨어지는 상황에서도 툭툭툭 떨어졌는데 그런 느낌도 없네.
네.
달자마자 대만족입니다. 저.
네. 아이고, 고맙습니다.